이제 육십 대가 되셨나요? 축하드려요. 인생의 후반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군요. 그런데 말이죠. 인생의 후반전은 첫 번째 반전과는 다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남은 삶이 달라지죠. 저도 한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건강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십 대가 되면 반드시 받아야 할 건강 검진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이니 잘 들어주세요. 육십 대가 되면 꼭 해야 할 첫 번째 검진이 있습니다. 바로 종합건강검진이죠. 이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받으셔야 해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몸에 이상이 없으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죠. 저도 한때는 그랬어요. 몸에 별다른 이상이 없는데 뭐하러 검진을 받나 싶었죠. 하지만 이게 큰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육십 대에는 보이지 않는 문제가 몸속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육십 대 초반에 처음 종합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예상치 못한 작은 문제가 발견됐어요. 그때 그걸 미리 알지 못했다면 나중에 큰 병으로 발전했을지도 모릅니다. 간단한 치료로 끝날 수 있었던 거죠. 종합건강검진은 우리 몸 구석구석을 한 번에 체크할 수 있는 필수적인 검진이에요. 일반적인 검진 항목뿐만 아니라 심장, 폐, 간, 신장 등 주요 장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죠. 육십 대에 접어들면 이런 장기들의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검진은 대장내시경입니다. 이건 귀찮다고 미루면 절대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처음엔 대장내시경 생각만 해도 아, 귀찮다 싶었어요. 그런데 이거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하거든요. 저는 육십 대 초반에 대장내시경을 처음 받았을 때 작은 용종이 발견됐어요. 용종이란 건 대장암의 전 단계일 수도 있어요. 만약 그때 대장내시경을 받지 않았다면 그 용종이 커지면서 암으로 발전했을 가능성도 있었겠죠. 그 작은 용종 하나를 제거하는데 몇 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간단하게 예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귀찮더라도 오 년에 한 번은 꼭 받으셔야 합니다. 대장내시경 덕분에 나중에 큰 문제를 피할 수 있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몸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대장암은 증상이 나중에 나타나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검진은 심장검진입니다. 여러분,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특히 육십 대에는 심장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크게 높아져요. 저는 평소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가끔씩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이 뛰는 느낌을 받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무시하지 마세요. 저는 심장검진을 받아서 제 심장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심각한 문제는 없었지만 그 덕분에 미리 예방 조치를 할 수 있었어요. 심전도 검사와 심장 초음파 검사는 필수입니다. 심장 질환은 말 그대로 한순간에 터질 수 있어요. 가슴 통증이 있다면 그게 심각한 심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매년 한 번씩 심장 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심전도 검사와 심장 초음파는 필수예요. 나중에 큰 문제로 이어지기 전에 미리 체크하고 예방할 수 있답니다. 이 작은 검진이 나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로 중요한 검진은 골다공증 검사입니다. 이제 육십 대가 되셨으니 뼈 건강도 무시할 수 없죠. 사실 우리 몸의 뼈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주 잊고 살아요. 그런데 한번 넘어지기라도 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뼈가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 검사를 통해 뼈 건강을 꼭 체크해야 해요. 저는 육십 대 중반에 처음으로 골밀도 검사를 받았어요. 그때까지는 뼈 건강에 대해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골밀도가 많이 낮아져 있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칼슘과 비타민 D를 꾸준히 섭취하고 운동도 하면서 뼈 건강을 관리했죠. 만약 그때 검사를 받지 않았다면 지금쯤 뼈가 더 약해졌을 거예요. 골다공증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꼭 이 년에 한 번씩 골밀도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이 검사가 여러분의 뼈를 지켜줄 겁니다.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검진은 치매 예방 검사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치매에 대한 걱정이 커지시죠? 사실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예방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가 치매 예방 검사를 받았을 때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더 많이 하게 됐죠. 책을 읽거나 퍼즐을 맞추거나 두뇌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치매를 예방할 수 있어요. 육십 대에는 인지기능 검사와 함께 뇌 엠알아이 검사를 받아보세요. 지금 나의 두뇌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하면 조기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치매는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미리 검진을 받고 두뇌 건강을 관리하세요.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검진은 눈과 귀 검진입니다. 이제 육십 대가 되셨으니 시력과 청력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시력도 서서히 나빠지고 귀도 잘 안 들리게 되죠. 저도 그랬어요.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이 조금씩 나빠지는 걸 느끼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건 그냥 나이 탓으로만 돌리기엔 문제가 있더군요. 녹내장과 백내장 검사는 기본입니다. 저는 백내장 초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미리 발견해서 수술을 통해 시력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청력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소리가 조금씩 안 들리는 건 그냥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청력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눈과 귀 검진을 매년 한 번씩 받으세요. 더 오래 소리와 빛을 누리면서 인생을 즐길 수 있도록 말이죠.